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원광대학교 의과대학 작업치료학과 홍덕기 교수입니다. 이번 짧은 영상을 통해서 작업치료학과에 입학을 하게 되면 어떤 내용들을 학습하게 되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조금이나마 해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담당하고 있는 교과목에 대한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치료학 강의에 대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 먼저 소개를 먼저 간단하게 드리면, 저도 이제 작업치료사로서 병원 임상에서 대전 보람병원이라든지 혹은 원광대 전주한방병원에서 작업치료사로 작업치료 업무들을 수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원광대학교 작업치료학과에서 학생들을 후학을 양성하는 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요 강의 교과목들을 간단히 소개를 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1학년 교과목보다는 주로 2학년, 3학년, 그리고 4학년 교과목에 많이 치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학년 교과목에는 작업치료 기능평가, 그리고 심리평가와 같은 작업치료 영역에서 평가 과정들을 2학년 때 집중적으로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학년 때에는 신경계 작업치료학, 근골격계 작업치료학, 연하재활, 그리고 연구방법론과 같은 좀 더 전공과 가까운 심화된 내용들을 학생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4학년 때는 임상작업치료학과 공중보건학과 같은 교과목들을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먼저 2학년 교과목에 대한 내용들을 간단히 살펴보자면, 작업치료 기능평가 그리고 심리평가 내용들은, 교과목들은 1학기 때와 2학기 때 나눠서 진행이 되는데요. 이때는 어떤 내용들을 주로 보냐면, 크게 영역들을 나눠보면 손과 상지 기능평가와 관련돼서 평가가 1학기 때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일상생활 수행능력, 그리고 지각 인지평가 같은 것들이 다 1학기 때 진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2학기 때는 신경심리평가와 같은 우울증이라든지 혹은 지능검사라든지 혹은 치매 진단과 관련된 다양한 평가 도구들을 2학기 심리평가 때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작업치료 실습실을 가보게 되면은 다양한 임상 심리평가 도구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번 영상에는 2학년, 3학년, 4학년 제가 담당하고 있는 교과목들 중에서 2학년 대표적인 교과목인 작업치료 기능평가의 일부 실습 영상들을 좀 준비했습니다. 이 실습 영상들은 학생들과 같이 지도를 한 후에 수업이 다 끝난 후에 최종 동영상들을 제출하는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어떻게 학생들이 학습을 하고 과제를 준비했는지 한번 같이 영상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영상은 Jebsen Taylor Hand Function Test라고 해서요, 손기능을 평가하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작년에 재학생들이 4명으로 구성된 재학생들이 최종 실습 영상들을 제출했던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잽슨 테일러 손기능 평가를 진행하게 된 작업치료사 박하진이라고 합니다. 잽슨 테일러 검사는 일상생활에서의 손기능을 평가하기 위한 검사로 총 7가지 검사로 진행이 되고요. 검사는 비우세 손부터 실시됩니다.
네.
평소에 주로 어느 손을 사용하세요?
왼손이요?
그러면 검사는 오른손 먼저 시작할게요.
네.
저희가 처음 진행하게 될 검사는 짧은 문장 쓰기 검사인데요. 제가 이 앞에 있는 카드를 뒤집어서 보여드리면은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제가 시작이라고 말한 순간부터 펜을 내려놓는 순간까지 시간이 지는 거기 때문에 다 작성하시면 펜을 바닥에 내려놔 주세요.
네.
그럼 비우생 손은 오른손 먼저 시작할게요. 그럼 준비되셨나요?
네. 네.
그럼 시작할게요. 준비, 시작. 네. 그럼 반대쪽 손 진행할게요.
네.
준비, 시작. 네. 이번에 진행할 검사는 카드 뒤집기 검사인데요. 여기 앞에 있는 카드를 뒤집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비웃의 손인 오른손 먼저 진행할 거고요. 왼쪽에 있는 카드부터 오른쪽에 있는 카드 순서대로 차례로 뒤집어주세요.
네.
카드 뒤집는 방향은 상관없고 흐트러져도 좋으니까 최대한 빠른 속도로 뒤집어주시면 됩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 시작! 네.
그러면 반대쪽 손도 똑같은 방식으로 검사할게요. 대신 방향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될 거예요.
네.
이해하셨나요?
네.
네, 준비, 시작. 네. 이번에 진행할 검사는 작은 물건 옮기기 검사인데요. 비웃의 손인 오른손부터 시작할 거고요. 여기 바깥에 있는 클립부터 동전까지 한 번에 하나씩 집어서 깡통 안에 넣을 거예요.
네.
시간 측정은 제가 시작이라고 말한 순간부터 동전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릴 때까지 시간을 잴 거고요. 마찬가지로 최대한 빨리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오른손 올려놔 주시고요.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 시작! 네. 이번에는 아까랑 마찬가지로 왼손으로 바깥쪽에 있는 클립부터 안쪽에 있는 동전까지 순서대로 하나씩 차례대로 넣을게요.
네.
준비되셨으면 시작할게요.
네.
준비, 시작! 네, 잘하셨어요. 이번에 진행할 검사는 먹는 흉내내기 검사인데요. 앞에 있는 숟가락으로 바깥쪽에 있는 강낭콩부터 안쪽에 있는 강낭콩을 하나씩 차례대로 떠서 이 빈 깡통 안에 넣어주시면 돼요.
네.
이때 숟가락으로 강낭콩을 들어올릴 때 여기 앞에 있는 벽을 긁어도 괜찮으니까 최대한 빠르게 시행해주세요.
네.
마찬가지로 오른손으로 먼저 시작할게요.
네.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 시작! 네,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아까와 동일한 방식으로 바깥쪽에서부터 안쪽에 있는 순서대로 왼손으로 시행할게요.
네.
준비되셨나요?
네.
시작할게요. 준비, 시작! 네. 이번에는 장기말 쌓기 검사를 진행할 건데요. 앞에 있는 이 장기말을 들어서 앞에 이런 식으로 쌓아주시면 돼요. 이 보드 위에다 올려주셔야 되고요. 쌓는 순서는 상관없고 최대한 빨리 이 위에 차례대로 쌓아주시면 돼요. 비웃의 손인 오른손 먼저 시작할게요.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 시작! 네. 는 아까랑 마찬가지로 왼손 먼저 시행할게요. 준비되셨나요? 준비, 시작! 네. 이번에 진행할 검사는 크고 가벼운 물건 옮기기 검사인데요. 앞에 있는 깡통을 들어서 앞에 있는 보드에 올려주시면 돼요. 최대한 빠르게 진행해주세요.
네.
오른손 먼저 준비할게요. 준비되셨으면 시작할게요. 준비, 시작! 이번에는 아까랑 마찬가지의 방식으로 이쪽에서부터 이쪽 방향으로 왼손으로 진행할게요.
네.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 시작!
마지막으로 진행할 검사는 크고 무거운 물건 옮기기인데요. 아까 했던 크고 가벼운 물건 옮기기와 동일하게 오른손 먼저 시행할 거고요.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이 위에다, 보드 위에다 최대한 빨리 올려주시면 돼요.
네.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 시작! 이번에는 왼손으로 이쪽부터 이쪽 방향으로 진행할게요.
네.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 시작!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작년에 재학생들이 작업치료 기능평가에서 최종적으로 제출했던 손과 상지 기능평가에 대한 영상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2학년 때 제가 담당하고 있는 이런 평가 교과목에서는 각자 여러 가지 영역에 있는 평가 도구들을 직접 학습을 하고 그 학습했었던 내용들을 자기 조원들끼리 최종 촬영을 통해서 서로 학년들끼리 서로 공유해서 나중에 임상실습을 나갔을 때 혹시라도 잃어버린 평가도구 방법들이 생각나지 않는다면은 이런 부분들을 다시 리마인드해서 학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3학년 교과목은 이제 전공 교과목들이 좀 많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제가 담당하고 있는 신경계 작업치료학이나 또 근골격계 작업치료학 같은 경우에는 많은 질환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이 있습니다. 특히 신경계 작업치료학은 말 그대로 중추신경계 손상 환자들에 대한 질환들에 대한 내용들을 학습을 하고 그 질환들의 특징을 고려한 평가와 중재 과정에 대한 내용들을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뇌졸중이라든지 외상성 뇌손상, 또 척수손상, 혹은 루게릭병, 파킨슨병, 헌팅턴병, 혹은 치매, 혹은 길랑바레 증후군, 근육병들, 이러한 다양한 질환들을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3학년 2학기가 되면은 근골격계 작업치료학을 또 학습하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근육과 골격계의 질환들을 살펴봅니다. 대표적으로 관절염 환자들, 그다음에 손과 상지 손상, 관절 치환술, 그리고 요통, 화상, 절단 의수, 심폐질환 등과 같은 이러한 다양한 질환들을 통해서 이 다양한 질환들의 특징을 이해하고 그리고 각 특징에 맞게끔 평가 과정과 중재에 대한 내용들을 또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실제로 이 3학년 2학기 때 근골격계 작업치료학 시간에는 위에서 보는 것처럼 다양한 splint들을 실습하는 시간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연하재활 같은 경우에는 삼킴과 관련돼서 장애가 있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정상적이고 안전하게 삼킬 수 있도록 마련해주는 작업치료 영역 부분에서 특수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상 삼킴 단계에 대한 이해를 토대로 해서 어떤 질환들이 연하장애가 있는지를 배우고 또 평가와 중재 방법들을 또 배우게 됩니다. 또 3학년 마지막 담당 교과목으로는 또 연구방법론이 있는데요. 연구방법론 시간에는 말 그대로 논문을 쓰는 과정들을 연습하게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졸업 논문들을 3학년 1학기 때부터 준비해서 4학년 졸업하기 전까지 이런 논문 과정들을 준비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구계획서 작성하고 실제로 연구를 수행하고 연구 결과 발표, 그리고 잘 준비된 연구 같은 경우에는 실제 학회지에 논문을 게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각 교수님마다 조를 짜서 학생들이 다 지도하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담당했던 학생들 조들 통해서 그 연구들 수행이 좋게 나온 논문들에 대해서는 학회지에도 이제 게재를 올린 실적들까지도 여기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4학년 교과목 같은 경우는 임상작업치료학 그리고 공중보건학 이렇게 두 가지 교과목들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4학년 같은 경우 앞으로 이제는 임상실습이 다 끝나고 이제는 학교에 왔을 때는 국가고시를 이제 대비하고 있는 단계이고, 또 향후 바로 국가고시에서 면허를 취득한 이후에 바로 취업을 통해서 환자에게 작업치료 중재를 혹은 평가나 중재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임상작업치료학 시간에는 임상에서 필요한 지식과 기술에 대한 내용들을 다시 한 번 더 교육을 시켜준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공중보건 같은 경우에는 보건의료인의 기초학문으로 거의 대부분 다 전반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학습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원광대학 의과대학 작업치료학과는 자병원이 즉 원광대학교 병원 산하 부속기관 병원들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임상실습을 통해서 좀 다양한 교과목들을 실제 임상 현장에서 학습하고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광대학교의 또 차별화된 특징 경쟁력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담당했던 교과목에 대한 소개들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내용들, 작업치료학과에 와서 어떤 교과목들을 배우는지에 대한 이해가 조금이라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